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그렇게 국민한테 인정을 못 받는 국회의원들이 내각제를 하겠다. 국민들이 해줄까요? 해주겠습니까? 해주는 날 북한한테 먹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월남처럼 타락하게 돼. 월남처럼 망하게 돼. 내각제가 되면은. 북한은 강력한 지도자 한 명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여기는 삼백 명이 사공이 배가 산으로 올라가. 지금도 대통령제인데도 국회가 저 모양인데 그 대통령을 죽여버리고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이 대통령을 뽑는다? 내각제를 한다? 아주 고양이한테 생선가게 맡기는 격이야. 알겠죠? 네. 만약에 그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된다면 나의 유튜브를 본 사람들이 전부 들고 일어나서 모가지를 전부 끄집어 내려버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국가가 어떤 제도를 만들어놔도 내 지지자들이 불같이 들고 일어나서 그 조직은 무너져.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쓸데없이 헛고생하지 말라고 그래. 에? 어떤 걸 만들어놔도 대통령제에서 이승만도 끌려 내려갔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그들이 내가 국회의원 삼백 명이 뽑아낸 허울밖에 없는 대통령, 로버트 대통령, 그거, 그 제도를 없애고 그들 잡아넣는 건 간단해요. 국민 전체가 못 살겠다 갈아보자고 들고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국민이 가지고 있는 삼 대 권리 뭐예요? 국민의 삼 대 권리, 저항, 저항권, 투표권, 혁명권. 그러니까 아무리 그들이 뭘 만들어놔도 우리 국민이 권리를 뭐 가지고 있어요? 삼 대 권리가 아닙니다. 삼 대 주권. 삼 대 주권이야. 삼 대 주권은 주인으로서의 권리야. 알겠죠? 삼 대 권리는 뭐예요? 삼 대 권리. 삼 대 권리하고 주권은 달라요. 국민의 삼 대 권리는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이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지금 국민이 생존해 갈 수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아니 그냥 빌딩 주인이 집세를 마구잡이로 올려. 그러니까 로데오가 장사가 좀 된다. 그러니까 로데오 집세가 요렇게 올라갔어. 맞아, 맞아요. 그러다가 요 로데오가 어떻게 망했냐. 요 압구정. 압구정 로데오가 요렇게 돼버렸어. 전부 다 상간이 떠나버리고 집들이, 가정, 가게들이 전부 텅텅 비어버리고. 왜 이래요? 이 로데오에 있던 것들이 값이 싼, 딴 데로 옮겨가 버리고. 그래, 압구정동 로데오가 망했어요. 그래, 건물이 전부 비어있어. 왜 그렇겠어요? 임대료를 마구잡이로 장사되니까 막 올리니까 자기들이 임대료 올렸다가 자기들이 망한 거야. 맞아, 맞아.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조심해야 돼. 그래서 또 어디가 신촌 홍대 앞이 잘 된다니까 또 요렇게 올라가. 그죠? 그러다가 홍대 앞에서 적자 본 사람 많아요. 많으니까 여기 또 요렇게 내려. 그러니까 건물 주인이 요새는 야, 이거 집세 함부로 올리면 우리 망한다. 이거를 그 지역의 건물 주인들이 모여서 머리를 써야 돼. 집세를 올리지 않겠다 각서를 써야 돼. 그래야 그 앞에다 붙여야 돼. 우리는 앞으로 십 년간 집세를 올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그걸로 사람들이 몰려가겠어 안 가겠어? 그런데 가서 막 개발해주고 막 상가가 많이 들어오고 잘 되면 집세가 왕창왕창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집주인은 열 명인데 백 명인데 장사하는 사람은 만 명이야. 일만 명이 망하는 거야. 알겠죠? 그 백 명이 재미 좀 보겠다고 이 일만 명이 망하고 백 명도 나중에는 망해 안 망해? 나중에 망해. 이게 잘못된 자본주의의 그래프야. 알겠죠? 그러니까 다 함께 잘 되자고 해야 돼. 그래서 자기 지역에 와서 장사 갔다가 오면은 그 사람 보고 야, 내가 이 집세를 십 년간 안 올리마. 그러니까 마음 놓고 장사해라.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집세 올리지 않는 지역으로 간판을 붙여놔야 돼. 알겠습니까? 그런 지역만 가서 이제 앞으로 장사하도록. 알겠죠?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은 요렇게 올리는 사람들은 전부 조사하겠죠? 예? 그래서 좀 조금 어, 벌금이 많이 들어올 거야. 어, 그럼 그 벌금을 다시 이 사람들한테 돌려줘. 그래 안 그래? 벌금을 많이 걷어. 많이 올린 놈들은 벌금을 많이 거둘 재주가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임대료를 마구잡이로 올리는 사람은 경제를 망치는 사람이야. 맞죠? 그래서 생존권을 위협해. 그래 가게에서 장사해봐야 지 월급이 안 나와. 사장이. 사장이 종업원만도 못해. 그리고 가족 전체가 빚쟁이가 돼버려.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죽으니까 자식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인감증명을 떼야 돼. 뭐 왜 떼야 되죠? 아버지가 돌아갔는데 왜 자식들이 전부 모여가 인감증명을 떼야 돼?
아버지가 진 빚이 너무 많아서 자식들이 파산, 아버지 상속 포기 절차를 밟지 않으면 자식들이 사놓고 있는 집까지 다 날아가는 거야. 아버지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만 돌아가면 즉시 인감 떼가지고 상속 포기 절차를 밟아야 돼, 안 밟아야 돼? 안 밟으면 그냥 부모님 친구가 갑자기 나타나, 야, 내 너가 아버지한테 이억을 빌려줬어. 내놔. 그 집까지 가버려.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부모님이 돌아가면 자식들이 빚을 안 안 주려고 인감 빨리 떼가지고 상속 포기해야 돼. 맞아, 맞아요. 이런 형국이 돌아가고 있어. 음. 음. 그래서 생존권, 소유권. 아니, 내가 가진 집을 대통령이 뺏어갈 수 있나? 이게 소유권, 절대원, 소유권. 이거 보장받는 거예요. 평등권. 알죠? 근데 평등한데 어떤 여자는 얼굴이 잘생겼어. 어떤 여자는 얼굴이 못생겼어. 이게 평등한가? 평등하지 않죠? 이거는 전생 때문이야. 알겠죠? 어, 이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몸매가 좋고 안 좋고는 자기가 만들어놓은 걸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어. 알겠죠? 전생 때문이야. 그런데 평등권이 우리 하늘에서 볼 때는 이 평등권을 처음에 다 줬는데 자기들이 이 평등권을 나쁘게 만든 거지. 알겠죠? 그런데 이 법에서 말하는 우리 삼 대 권리 평등권은 국민 배당금은 누구는 백오십 주고 누구는 오십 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이런 평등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등권이 있어. 요게 자본주의의 삼 대 원칙하고 비슷해. 자본주의의 삼 대 원칙은, 자본주의 삼 대 원칙은 뭐죠? 행복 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원칙, 이게 원칙이니까. 자본주의의 삼 대 원칙은 행복, 인간은 행복하게, 행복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래, 여기 일조권. 이런 게 있어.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 그래, 요거는 공평이야. 요거는 평등이고. 그러니까 요게 좀 달라요. 음. 그래서 자본주의는 우리 국가의 이, 이 평등 정신과 약간 부딪혀, 충돌해요. 자본주의는 왜 공평이라고 그러냐면은 열심히 일한 사람은 잘 사는 거야. 근데 술이나 먹고 맨날 노는 사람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 예? 그래서 성경 정신이야, 이게. 이게 성경, 자본주의는 성경에서 나왔어. 아시죠? 기독교 성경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자본주의가. 즉, 일 달란트 준 사람과 이 달러 준 사람과 오 달란트를 줬는데 이 사람은 일 달러를 잘 지키고 있다. 주인이 오니까 돌려줘, 안 돌려줘? 돌려주죠. 이 사람들은 이 오 달란트 안 또는 이 돈을 다 다시 하늘에서 줘버려요. 왜 그래요?
이 사람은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주인한테 오 달란트를 주고도 돈을 많이 벌었어. 근데 이 사람은 주인 돈을 혹시 잊어버릴까 봐서 땅속에 묻어놨다가 오니까 돌려줬어. 그거는 자본주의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자본주의가 나와. 예. 그래서 공평, 평등이 공평으로 돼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자본주의는, 사회주의는 평등이지만 자본주의는 공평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에 살아요? 자본주의에 살아. 그러니까 이 공평이지만 허경영이가 나타나가 이 공평을 배당금만큼은 평등하게 줘, 안 줘? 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암기해서 알아야 공약을 만들 수가 있어. 알겠습니까? 내 공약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다 이 헌법을 이런 걸 이런 걸 다 연구해가지고 여성의 인권, 남자의 인권 모든 걸 계산해서 결혼하면 일억. 그렇게 여자의 그 어려운 아버지 어머니한테 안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버지 어머니는 남자 중심으로 교육시키고 그만큼 여성들이 피해를 본 거, 뭐 다 계산해가지고 출산하면 삼천만 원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공약은 이렇게 원칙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투표권이 있는데 이 삼 대 주권에 이번에 이 투표권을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이 있는데 만약에 투표를 해서 이상한 사람이 하나 뽑힐 수밖에 없잖아 지금. 맞아 맞아요? 근데 이상한 사람이 자기들 대통령 권한을 삼백분의 일로 가져가겠다, 뭐 이거 이상한 뭐 개헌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국민 혁명연대가 나타나겠어 안 나타나겠어? 혁명을 하는 거야. 아무리 법을 만들어 놔봐야 이 사람들이 혁명이 일어나면 없어져 안 없어져? 이승만 정권이 법이 없어서 쫓겨났나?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옷 벗고 달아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허경영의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엄청난 혁명의 불이 붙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솔직히 말해서 대한민국 국민은 자기들 권리를 국회의원한테 다 줘버려. 그리고 자기들은 그냥 거지가 돼 있어. 그거 내가 돌려주려고 하는 거야. 맞죠? 네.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만난 거는 기적이야. 정치도 바뀌지, 영적인 것도 바뀌지, 죽어서 미래도 바뀌지. 얼마나 좋아요. 또 뭐가 바뀌어? 건강도 바뀌어.
건강. 건강도 바뀌는 거야. 다 바뀌는 거야. 예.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